여러분 안녕하세요. 핫썰입니다. 제가 조금 전에는 이억 오천만 원짜리 날강도 부녀 모시고 왔었죠. 그리고 이번 시간에는 무려 다섯째 아이의 돌잔치로 <laughs> 돈을 벌어보겠다는 어, 그런 애 엄마 한 분 모시고 왔습니다. <laughs> 제목, 친구의 다섯째 돌잔치. 본인은 애국자이며 친구인 너 대신 애들 많이 낳았으니까 돈 내놔라 징징징. 꺼져 이 그지 같은 년아. 원제, 친구 아이 돌잔치는 몇 번이나 챙겨야 하는 걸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나이 서른 살, 결혼 이 년차, 그리고 딩크족 부부인 여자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제목에서처럼 친구가 낳은 아이의 돌잔치는 도대체 몇 번이나 챙겨야 하나 싶어 이렇게 글 올려봐요. 우선 저랑 남편은 사람들이 소위 말하는 흙수저 집안 출신들입니다. 일단 남편의 경우 태어나기도 전에 아버지의 사업 실패로 항상 부족하게 자라왔었고요. 저 같은 경우 그래도 어릴 땐 굉장히 풍족했지만 중학교 들어가기 전에 저희 아버지의 병환으로 인해서 집안이 거의 폭삭 내려앉은 그런 케이스입니다. 동시에 사업도 망했거든요. 이러다 보니까 저희 두 사람 모두 또래 친구들이 다 하는 걸 아예 못하고 자랐으며 당장 양가 부모님들 노후도 변변찮은 상태라서 부모님들께 손 한번 벌리지 않고 그렇게 부업 혹은 투잡을 뛰면서 저희들끼리 모아가지고 결혼을 했어요. 그리고 이런 과정들을 겪으면서 아주 자연스럽게 아이는 갖지 말자는 생각이 박힌 겁니다. 두 사람 모두 다 말이죠. 참고로 저희 부부 둘이 합쳐서 월 칠백 정도 벌고 있는데 양가 부모님들 용돈 드리고 대출금 갚고 저축하고 그렇게 해도 제법 여유롭게 살고 있습니다. 물론 쓸데없는 사치를 안 하는 성격이니까 더 그렇겠죠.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만약 아이를 갖는다 그러면 칠백이 아니라 월 천을 벌어도 부족할 것 같고, 또 그리 되면 그 아이는 과거 부모들의 어린 시절을 겪을 수 있으니까 적어도 그런 대물림은 절대로 하지 말자. 그래가지고 딩크가 된 거예요. 그리고 지금부터가 진정한 본문인데요. 그러니까 얘랑 저는 약 이십 년 지기 친구고요. 얘는 어릴 때부터 항상 그랬습니다. 빨리 결혼해서 가정을 꾸리고 그렇게 뭐 뭐랄까 소위 말하는 현모양처 가정주부가 되는 게 꿈이었던 친구였죠. 그렇게 연상의 남편을 만나 나이 스물세 살에 결혼을 했는데, 참고로 속도 위반은 아닙니다. 얘가 지금까지 아이를 다섯이나 낳았어요. 그리고 다섯째 돌잔치에서 결국 사고가 터집니다. 저희 나이를 보면 아시겠지만 이 친구는 결혼 후에 초창기 신혼 때를 제외하면 임신이 아닌 때를 거의 본 적이 없을 정도로 맨날 임신, 출산, 임신, 출산, 임신, 출산 이걸 반복해왔어요. 그렇죠. 스물세 살에 결혼했고 지금 서른이라고 하니까 처음에 신혼 한 일 년 빼고는 거의 뭐 <laughs> 그리고 얘가 낳은 아이들의 돌잔치 때마다 매번 삼십만 원씩 꼬박꼬박 보냈습니다. 총 네 번을요. 그랬는데 저희 부부가 지난달 이사를 하고 또 새 맞이, 새 가구들을 채워넣다 보니까 지출이 너무 많은 거예요. 살짝 빵꾸가 났죠. 그리고 이런 마당에 친구의 다섯째 돌잔치를 챙기려고 하다 보니까 사정이 정말 여의치가 않은 겁니다. 하지만 오랜 친구 사이에 외면을 할 수도 없는 거고, 그래서 제가 이 친구에게 따로 조용히 얘기를 했어요. 꽁꽁아, 최근 우리 지출이 너무 많아서 여유가 없어. 미안한데, 그러니까 나중에 오월달 어린이날, 어린이날에 애들 만난 것도 사주고 또 막내 돌잔치 때 못 준 돈도 그때 다 챙겨줄게 라고 말이죠. 근데 제가 말은 이렇게 했지만 사실 뭐 이 친구가 저한테 돈을 맡겨놓은 것도 아니고 또 제가 그 친구에게 돈을 빌린 것도 아니고 갚는 것도 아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좋게 말을 하면서 나중에 다 챙겨주겠다라고까지 했는데, 그랬는데 얘 반응이 너무 이상한 겁니다. 진짜 너무 이상한 거예요. 아니 처음엔 그냥 좀 섭섭한 티? 그런 정도만 내고 말더니 돌잔치 이후에 야! 너 그렇다고 진짜로 돈 안 주냐? 딱 이러는 겁니다. 거기다가 이게 뭐 딱 한 번이면 저도 넘어가겠는데 다른 친구들도 같이 있는 단톡방에서 하루 왼종일 돈 안 줬다고 서운하다며 징징대는 거예요. 아, 물론 개인톡도 마찬가지고요. 계속 징징징징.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니까 저도 열받아가지고 결국엔 한마디를 했습니다. 야, 진짜 적당히 해라. 내가 돈을 안 준다는 것도 아니고 나중에 오월 되면 준다고 하지 않았냐. 너 혹시 뭐 나한테 돈 맡겨놨냐? 네가 빚쟁이야? 이렇게 했더니 얘가 막 미친 듯이 쏘아댑니다. 아니, 제일 친한 친구가 조카들도 안 챙긴다고 하는데 나 같으면 안 서운하겠냐? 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마지막에 그러더라고요. 우리 부부는 애국자라서 아이를 많이 낳고 있는 중이고 그렇게 니네 부부가 안 낳는 아이까지 내가 대신 낳아주고 있는 거 정말 모르냐. 애 키우면서 돈이 얼마나 많이 들어가는데 이모가 돼가지고 그거 하나 못 챙겨주냐 등등등. 일단 미친 소리를 하는데 진짜 어이가 없네요. 아니 누가 누가 우리 부부 대신 애 낳아달랬나? 도대체 뭘 대신 낳았다는 건지 이해가 안 돼요. 그리고 말 나온 김에 하나만 더 따져보자면 돌잔치라는 것도 사실 뭐 경조사 중에 하나잖아요. 근데 저는 아이 가질 계획이 없기 때문에 이거 돌려받을 수도 없습니다. 아, 물론 저나 저도 그렇고 남편도 그렇고 그저 평범한 사람들이니까 나중에 생각이 바뀔 수도 있겠죠. 그래가지고 아이를 낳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근데 낳아봐야 하나예요. 그 이상은 불가능하니까. 그럼에도 이미 나는 네 번의 돌잔치를 챙겨줬는데 도대체 뭘 얼마나 더 챙겨야 하는 걸까요? 솔직히 말이야 바른 말이지 네 번은 민폐 아닙니까? 거기다가 한 번 더, 다섯 번째. 물론 지금까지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진 않았어요. 왜? 친한 친구니까. 아깝다고 생각을 하지 않았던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때요? 몇 번 챙기는 게 맞다고 보세요? 이게 정말로 제가 잘못한 게 맞습니까? 후기 있습니다. 댓글 일 번. 이거는 내 생각인데 쓴이한테만 징징거리면서 집착하는 걸 보니까 다른 사람들은 첫째만 챙겼는데 이렇게 넷째까지 돈 준 사람이 쓴이뿐이어서 그래서 더 매달리는 것 같아요. 그거 친구 아니니까 기생충이니까 얼른 손절이나 하세요. 아시겠죠? 이 번. 보통은 어, 첫째만 챙기는 게 국룰입니다. 둘째부터는 가족끼리만 하는 거죠. 저 여자 미쳤네요. 대댓글. 아니 이제는 첫째도 좀 하지 마세요. 도대체 애 생일 파티가 뭐라고 초대를 합니까? 아주 그냥 돈 벌려고 별짓을 다 한다니까 진짜. 이 번. 아니 이 미친 여자가 양심을 똥이랑 같이 싸버렸나? 어? 국룰은 첫째만, 어? 조금 많이 친하다 그러면 뭐 둘째까지, 그리고 세 번째부터는 친척들도 안 챙깁니다. 삼 번. 국룰 좋아하네. 첫째든 둘째든 애새끼 생일은 제발 가족끼리만 챙겨라. 그게 아니면 식사 초대만 하든지. 애새끼 팔아서 돈 버는 거 개추해. 생파는 개뿔. 삼 번. 자, 이제 다섯 아이의 초, 중고 입학과 졸업, 그리고 대학 등록금이라는 그지 같은 미션이 남아있네요. 그거 다 줄 거면 인연 이어가시고, 그게 아니라면 이런 앵벌이들은 좀 바로바로 차단하세요. 뭐 하는 거야. 사 번. 하여튼간에 이 그지들이 호구는 기가 막히게 찾아내더라니까. 깔깔깔깔깔. 오 번. 대신 낳아줬대 미친. 아니 국가적인 씨바지야 뭐야. 육 번. 제가요 세상의 모든 다둥이 엄마들을 욕하는 건 아닌데요. 일부 다둥이 엄마들은 본인들이 낳고 싶어 낳은 걸 자꾸 외동이나 딩크족인 사람들과 비교를 하면서 우리들은 애국자다 이런 소리하고 사람들을 막 깎아내리고 왜 나라에서 자기들에게 지원을 해줘야 하는지, 자기들이 왜 칭송을 받아야 하는지 그걸 엄청 얘기, 아니 강요 같은 걸 해요. 더러워. 대댓글. 제가 외동 하나 낳아 키우는 사람인데요. 주변에 다둥이 엄마들이 저한테 말하길 애 하나는 발로도 키워. 아니 왜 집에서 놀아? 하나 키우면서. 우리는 국가에 애국하는 사람인데 지원금이 너무 짜. 등등등. 이딴 소리 진짜 듣기 싫어요. 미친 것 같아. 아니 나라에서 강제로 임신을 시켰어? 지들이 좋다고 낳아놓고 웬 애국자 타령이야. 한숨 나와요. 아니 뭐 꽁스도 나라에서 시켰다 하지 왜. 꽁꽁 꽁꽁. 이 번. 그건 말이죠. 그 사람 인생 업적이 애 낳은 것밖에 없어서 그런 겁니다. 아, 물론 다 그렇다라는 게 아니라 저는 일부 여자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특히 외동 엄마나 딩크족 엄마가 돈을 잘 벌고 능력이 있다. 그러면 발작 버튼이 시게 눌려지죠. 엄청 시게. 어. 칠 번.
저는 돌잔치 사회를 전문으로 하는 사람입니다. 지금까지 돌잔치 한 삼천 번 넘게 진행해봤지만 다섯째 돌잔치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둘째의 경우 그 아이가 큰 아이와 성별이 다르다. 그러면 주변 사람들이 좀 챙기는 편이고, 셋째부터는 뭐 잘 안 오는 건 물론이거니와 와도 욕합니다. 물론 둘째의 경우 어, 셋째부터는 잘 안 오는 건 물론이고 와도 욕합니다. 아니 무슨 셋째까지 돌잔치를 처하나, 미친 건가? 애 새끼 가지고 장사를 하는구만? 등등등. 이런 욕 진짜 많이 들었어요. 그런데 다섯째라니 헐. 팔 번. 나는 지금 저 여자도 그렇고 방송도 그렇고 뭐 애 많이 낳으면 애국자 타령하는 거 진짜 짜증나요. 아니 애 낳을 환경도 아닌데 낳아서 뭐 어쩌자는 거야. 그래 뭐 부모는 애국자라지만 그 고생은 누가 해. 새끼들이 다 하잖아, 새끼들이. 아니 지들이 좋아서 지들 애 낳는데 하나둘도 아니라 다섯째까지 친구가 왜 신경을 쓰고 살아야 해. 미친 거야? 그리고 돈 벌어서 세금 내는 거 이거는 뭐 애국자 아닌가? 물론 집에서 애 키우는 게 쉽다는 건 절대 아니에요. 다만 지보다 훨씬 더 많은 세금 내고 지보다 훨씬 더 많은 세금을 내고 있는데 그런 애국자를 감히 몰라보네? 응? 구 번. 가만 보니까 저 여자는 애를 머리로 낳았나 봅니다. 그래서 뇌가 다 터져가지고 그러니까 <laughs> 저딴 미친 소리를 하는 거죠. 십 번. 이거요, 당장 끊어내야 할 친구. 마인드가 형편없네요. 그리고 지금은 줄줄이 돌 축하금을 주고 있는 거죠. 그거 끝나면 뻔히 보입니다. 님의 미래가. 우리 첫째 입학한다 선물 내놔. 둘, 셋, 넷, 다섯 줄줄이. 우리 첫째 졸업한다 선물 내놔. 둘, 셋, 넷, 다섯 줄줄이. 첫째 대학 간다 선물 내놔. 둘, 셋, 넷, 다섯 줄줄이. 우리 첫째 결혼한다 선물 내놔. 돈 내놔. 둘, 셋, 넷, 다섯 줄줄이. 와, 이런 미친. 이게 사람이야 짐승이야. <laughs> 참고로 어, 후기는 잠시 후 이 부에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후기가 있을지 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응?